K-Scarlet입니다. 어, 벌써 접속사까지 왔어요. 우리 팔품사니까 일곱 번째죠. 접속사까지 왔는데 접속사는 크게 둘로 나눌 거예요. 등위 접속사하고 종속 접속사가 있어요. 우리나라 말은 어, 한자어로 굉장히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등위 접속사 그러면 같을 등자의 위치 위자를 쓰는 거예요. 어, 위치가 똑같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등위 접속사의 종류에는 and, but, also, for 이런 게 있는데요. 등등이 있는데요. I'm tired. 난 피곤해. 그리고 나의 아들은 배가 고파. 근데 내가 피곤한 것과 나의 아들이 배가 고픈 거는 그냥 연결시키는 문장인 것 뿐이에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키고 단어와 단어를 연결시키고 구와 구를 연결시키는, 지난 시간에 구 배웠죠. 구와 구를 연결시키는 거, 이게 지금 접속사가 하는 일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같은 위치를 연결시킨다 그러면 and, but, also, for로 연결시키면 되겠어요. 예문 하나 더 들어볼게요. I eat breakfast. 나는 아침을 먹어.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skip해. 그러면 그들은 아침을 안 먹어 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반대가 되는 얘기니까 여기서 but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I eat breakfast 여기서 끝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종속 접속사는 that, when, if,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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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많아요. 사실 종속 접속사는 종속절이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을 이끌어요. 그렇다면 명사절은 우리가 명사가 하는 역할, 그러면 자다 일어나다 벌떡 주목보 이렇게 말씀하시라 그랬어요. 명사절은 주어 역할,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할 거예요. 그런데 형용사절은 우리가 수식하고 서술한다 그랬죠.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니까 형용사절도 마찬가지로 수식하고 서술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부사절은 몽땅 다 수식을 한다 그랬죠. 근데 이 부사절만 갖고 문장을 만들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보면 거기 보면 난 알아. 그러면 뭘? 이렇게 됐잖아. 목적어절이 빠져 있는 거예요. 뭘 알아? 그러면 I know you. 그럼 너를 알아. 그러면 대명사죠. I know the man. 그 남자를 알아. 그럼 명사죠. 근데 이번에 명사절로 해볼게요. 난 알아. 내가 나의 선생님을 좋아한다는 걸 내가 알, 알게 됐어. 아는 거예요. 나 자신도 모르고 있었던 나를 알게 된 거죠. 나는 나의 선생님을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I love my teacher. 이만큼을 알아. 이거는 하나의 목적어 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종속절이라고 할 거예요. 그 밑에 거 부사절로 한번 볼게요. Because I'm pretty. 내가 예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쨌는데. 내가 예쁘기 때문에 어쨌는데. 내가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말을 끝낼 수가 없어요. 주절을 요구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를 종속절이라고 해요. 내가 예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는데 내 학생들이 나를 좋아해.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이해되셨죠? 종속절은 종속절만 갖고 말을 끝낼 수가 없더라. 주절을 요구하더라. 주절이 필요하더라. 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등위절은 같은 위치에 있는 절이기 때문에 하나만 떼서 따로따로 쓸 수가 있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감탄사 배워볼게요. 아주 쉽거든요. 자, 드디어 마지막 감탄사를 배울 거예요. 감탄사는 간단해요. 너무나 간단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발화하는 어, 감탄하는 말이에요. Wow! 제가 맛있는 걸 오늘 flex 할 거예요? 이랬을 때 사람들의 반응. Wow! 뭐, 어, 엄청, 엄청, 뭐, hooray! 이럴 수도 있고요. 만세! 이럴 수도 있고요. 음, 아, 학생들은 엄청난 반응들을 하겠죠? 그러, 그런데 내가 화가 났을 때, 뭐, 뭔가 쏟았을 때, 뭔가 쏟았을 때, 그러면, oops! 이렇게 하죠. 그래서 왜 우리 만화책 보면 오를 쓴 다음에, 오! 계속 한 다음에 끝에다 ps, oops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oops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 그렇죠? Oh my God 이런 거 전부 다 감탄사죠. 그래서 감탄사는 독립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왜냐면 얘는 단독적으로 쓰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우리는 팔품사를 배웠습니다. 팔품사 하면서 복습 한번 해볼게요. 팔품사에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있었어요. 그죠? 그리고 명사에 보통 집합, 물질, 고유, 추상, 명사 있었고요. 대명사에 인칭, 지시, 부정, 의문, 관계대명사 있었고요. 동사에 비조 일, 비, 비동사, 조동사, 일반동사 있었고요. 형용사는 수식하고 보어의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부사는 모조리 몽땅 다 수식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부사에는 형용사 수식, 동사 수식, 다른 부사 수식, 문장 전체 수식 있는데 부사는 꿈, 어, 어느 위치에서 꾸며주느냐. 이게 엄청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형용사는 앞에서 꾸며주고 동사는 뒤에서 꾸며주고 다른 부사 앞에서 꾸며주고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보통 문장 앞에서 꾸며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전치사 배웠어요. 전치사는 앞에 놓는 말이라 그랬죠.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와서 하나의 구를 만드는데 이때 구는 보통 형용사구나 부사구를 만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는 전치사 뒤에 뭘 배웠냐면 접속사를 배웠어요. 접속사는 두 개였죠. 그죠? 같은 위치에 있는 등위 접속사와, 그죠? 주절과 종속절로 만들어져 있는 우리 종속 접속사 이렇게 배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감탄사 배웠어요. 그죠? 여기까지 숙지하시면 정말 많은 걸 배우신 거거든요. 이제부터는 살붙이기를 하면서 어, 문장의 구성 형태를 다음 시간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Check English의 K-Scarlet이었습니다. 바이바이.